자, 오늘 할 공포게임 Notes of Obsession이라는 게임입니다. 이제 제목 해석은 집착의 기록이란 뜻이고요. 이제 이 게임은 현대 스웨덴 집을 배경으로 한 공포게임이며 집착의 기록에서 광기의 내면을 탐구하고 이제 뮤직 박스를 손에 들고 밤을 버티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내용은 이렇습니다. 자, 갑니다. 플레이. 일단 좀 헤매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 이게 한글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해석이 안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하하하, 시작부터 왜 이래? 아, 깜짝 놀랐잖아. 아, 갈게요. 탱이 어서와. 가서 일단 music box? Music box가 뭐지? <clears throat> 뮤직 박스가 즐겨봅니다님 어서오세요. Music box? Music box. 어? 아, 이거 일단 상호작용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어떤 게임이든 웬만하면 다 같습니다. 안 열리고요. 일단 여기는 내 집이겠지? 내 집이지 않을까? <clears throat> 이렇게 가서 아, 일단 이 게임도 내가 싫은 게 달리기가 안 됩니다. 달리기가 안 돼서 너무 싫어요. 앉는 건 돼. 앉기. 자, 올라가 봅시다. 어? 뭐 소리 나는데? 오르골 소리 나는데? 여기 있는 건가? 아! 문이 닫혔습니다.
잠깐만. 여기 있다. 아, 개 깜짝 놀랐어요 진짜. 아, 벌써부터 무서운데? 뭐야? 문형 뭐지? <clears throat> 네, 노래 좀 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이게 이렇게 돌리고 꺼내고 내리고 막 할 수 있는 것 같은데. 아, 이게 이걸 꺼내놓고 움직이지 못하네. 뭐지? 아, 심볼 보라고? 자, 심볼을 이렇게 찾는 건가? 아, 움직일 수 있구나. 벌써부터 브금이. 잠깐만요. 심볼 있다. 심볼. 뭐야? 뭐야? 그래서 여기로 왔어. 그러니까 이거를 돌려야 심볼이 나옵니다. 이 노래가 나올 때만 나와. 계속 돌려. 좀 많이 돌려놓자. 응? 많이 돌려놓고. 자, 갑시다. 심볼 여기 있다. 자, 먹어주고. 먹어. 뭐야, 먹어. 어? 두 개 다 한 번에 들어와 있어야 되나? 여기도 있다. 오케이. 아, 여기 다 들어왔구나. 아하, TV 끄세요. 여기 그림자 뭐 있지 않았나 방금? 나만 봤나 그림자? 여기 들어와진다. 꼬마님 어서오세요. 와, 이거 안 열리는데? 안 열리는데? 뭐야? 왜 안 열리지? 열어봐. 안 열리는데? 이거 내려야 되나? 내려봐 이거. 야, 잠깐만, 잠깐만. 나가볼까? 안 열리는데? 코끼리 안녕하세요.
어? 왜 앉으라고 하지? 앉으라는데? 아, 이렇게 앉아서 가라는 건가? 뭐야? 심벌 있다. <clears throat> 심벌 여기 있다. 주인공이 애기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거에 대한 설명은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 심벌 찾고. 코끼리 여기 보고 있네. 코끼리 갑자기 뛰어올 것 같냐? 코 잘려있어. 코 이거 잘린 흉터 있어. 일단 세 개를 찾아야 되거든? 그래야 저 문을 열 수 있어요. 여기 하나. 아하하하. 하나 더 있을 텐데 어디지? 자, 하나 더 어딨니? 돌려 돌려. 하나 더 어딨지? 아, 여기 있다. 다 왔습니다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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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그렇지. 여기 하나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일단 가. 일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이거. 나가 나가. 뭐야? 왜 갑자기 웃지? 아! 뭐지? 심벌 찾아야 되나? 뭐 술래한테 잡힌 것 같은데? 아니, 난 숨바꼭질 한 적 없다고. 아니, 왜 멀쩡한 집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? 어? 뭐 안 열리는데? 아, 달리기 좀 돼, 제발.
달리기가 안 되는 게임의 특징이 뭔지 압니까? 죽는 게 없습니다. 뭐지? 뭐지? 잠깐만, 잠깐만. 뭐지? 잠깐만. 뭐야? 저거 뭐야? 이거 개빨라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죽는 거 있네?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. 네, 죽는 게 있었습니다. 없는 줄 알았는데. 아, 일단 다시 갈게요. 다시 가서. 아니, 뭔가 좀 파악 좀 했습니다. 저게 뭔가 싶어가지고. 어? 심볼 여기 있지 않았나? 먹은 걸로 됐나? 어? 먹은 걸로 됐나 보네. 일단 올라가 봅시다. 심볼 어딨지? 아, 랜덤인가? 아, 저기 있다, 하나. 계속 돌려서 먹어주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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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어떤 걸 생각하냐 물어보는 거지. 너는 어떤 걸 생각하니? 이렇게 물어보는 건가? 아, 거실에 있었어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냥 나가자, 나가자. 자, 아, 잠깐만. 아, 이거 내려놔. 이거 어딨냐? 가서 내려가자. 아, 여기 있다. 먹습니다.
어? 왜 이렇게 많아진 것 같지? 갑자기? 아, 여기 아니구나. 저거는 모아야 돼. 여긴 아니에요. 이거 열리나? 아, 다 모아야 되나 보네. 뭐지? 저기 하나 있다. 네, 먹었습니다. 또 어딨지? 잠깐만. 뭐야, 잠깐만. 야, 왜 이렇게 빨라? 잠깐만. 응, 여기 있다. 오케이. 잠깐만. 여기 앞에 있는, 일단 여기 숨어. 글로 가. 여기 가서, 저 들어갔다. 자, 들어갔으니 나 일로 갑니다. 나 다 모았나? 다 모은 것 같기도 한데. 가서 확인 좀 해볼게요. 다 모았지? 오케이. 다 모았어요. 칼? 야, 일로와. 일로와! 설마 끝났나? 설마 이거 끝인가요? 자, 여러분들 엔딩입니다. <laughs>